생존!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여러분, 23년도 하반기 모 은행 면접에서요, 이런 질문이 나왔어요. 여러분이 한번 잘 대답을 해보세요. 자, 지금 고금리 시대에서 앞으로 주택가격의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예측을 해보라. 이런 질문이 나왔고요. 또 그에 따라서 가계대출은 어떻게 될 것 같냐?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은행의 방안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 라는 질문들이 PT 면접과 이제 직무 면접에서 나왔어요. 과연 여러분이라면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현재 그 지식으로 어떻게 대답을 했을 거예요? 자, 오늘은 매십경 시즌2 3편인데요. 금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이런 질문에 우리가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학벌이 결정될 수 있거든요. 이거는 여러분 비전공자건 전공자건 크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오늘 같이 매십경을 한번 해보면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열어봅시다. 그리고 우리만의 관점으로 이번 면접을 준비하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신문 기사는요. 금보사 게시판에, 금보사 카페에 공통 이슈 게시판에 가보시면 제가 이렇게 하나씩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매십경 시즌2에 지금 1편부터 2편까지 진행을 했고요. 오늘은 3편, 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예요? 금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되라, 그게 절대 아니에요. 매십경을 조금이라도 이해하셨다고 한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금리에 대한 기사를 제가 여기에 쭉 몇 개를 나열해놨기 때문에, 아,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갖고 가야 될 포인트가 뭔지, 자소서에서는 뭘 느껴야 돼, 면접에서는 뭘 어필해야 돼, 그 방향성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로 들어가 보겠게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함께 이거 학습하는 거 금융권 취업에만 적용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대기업 취업이든 뭐 공기업이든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회나 경제 이슈 공통적으로 여러분들이 봤으면 좋겠고요. 자, 결국 지금 최신의 이슈로 우리가 이렇게 다시 공부하는 건 뭐예요? 아, 최신 트렌드, 방향성이 무조건 중요하니까. 알겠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월 11일에 나온 그 내용이에요. 뭐라고 했냐면 6개월 이상 금리 인하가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누가 그러셨어요? 누가? 한국은행 총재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근데 이번에 땡땡은행 면접에서도 물어봤어요. 이 지원자님, 앞으로 금리 전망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또 한번 멈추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한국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예요? 미국 기준금리가 몇 퍼센트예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했는데 지금 또 물어보면 뭐지? 라고 또 question을 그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빨리 대답해보세요. 여기 나와 있잖아. 센스 있게. 지금 한국은 뭐예요? 3.5, 미국은 5.5예요. 오늘 이것만 그냥 내가 그냥 익히는 거예요. 막 외우지 말고. 3.5, 5.5란 말이에요. 그러면 면접장에서 내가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놓치게 된다면 어떻게 했어요? 되게 불안해진다니까요. 초조해져. 왜? 이거 남들 다 맞추는 건데 나는 모르면 이게 엄청 그때부터 면접이 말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면접에서 여러분 엄청나게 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뭐 학벌이 좌우되는 게 아니라 이런 사소한 것 때문에 누가 누구를 흔들어요?
네가 너를 흔드는 거야. 이게 미안한데. 그쵸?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거를 오히려 더 탄탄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물어본 건 뭐였냐면, 자, 그럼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지금 3.5, 5.5인데 앞으로 금리 전망을 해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런 고금리 현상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정확한 시기까지 얘기해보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인성 질문에서 나왔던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과연 대답을 해야 될까요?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면 정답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그거에 대한 나만의 why와 me를 갖고 가는 거지. 또 강조입니다. 뭘 갖고 와요? Why me? Why me? 이게 뭐야? 왜 그런지에 대한 나의 생각. 면접에서건 자소서건 이 2가지만 있으면 제가 상관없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면접관 분들한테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앞으로 6개월 이상 금리 인하가 어렵다는 거는 한국은행 총재님의 말씀이지만 6개월 이상 금리 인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뒤로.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지금 아직 신분이 뭐야? 아직 취준생이잖아. 우리는 일단 면접에서 합격을 해야지 그 다음에 내가 뭔가 하고 싶고 내가 원하는 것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뭘 해야 돼요? 일단 금융당국에서 금리를 결정하는 최고의 집단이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일단 이렇게 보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살짝 갖고 오는 거야. 아, 면접관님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적어도 현재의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는 6개월 이상 금리는 어떠한 이유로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왜? 한국은행 총재님의 말씀을 내가 봤잖아. 그리고 이분이 뭐라고 하셨는지에 대한 뭐 핵심이 한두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입히는 거라고요. 그쵸? 이게 어려워요? 아니잖아요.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지난 바로 따끈따끈한 면접에 대한 질문들을 봤어요. 여러분들 궁금한 건 뭐예요? 면접 질문 뭐 나와요? 그거잖아. 면접 질문 너무나 많이 나온다니까요. 그 질문은 다 우리가 다 준비할 수 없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why와 me, 와이나 이 두 개에 대한 핵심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그 방법을 알면은 어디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결국 3.5, 5.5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숙지를 하면 된다. 이거 문제가 아니에요. 하지만 why라는 거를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8회 연속 기준금리 동결에도 현재의 고금리 기조가 장기간 지속될 것이라고 시사했다. 자, 그럼 뭐야? 내가 비전공자지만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8회 연속 지금 기준금리가 동결됐어. 이거 알았어요? 몰랐어요? 지금 알면 되잖아. 이런 거 숙지하는 거예요. 두 번째, 현재가 저금리예요? 고금리 기조예요? 여기 나왔잖아. 고금리 기조래. 그럼 이거 숙지하면 되지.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리고 이 기조가 어떻게 될 것 같다? 조금 더 장기화 될 것 같다. 자, 6개월 이상 금리 인하가 어려울 것이라는 개인 의견을 피력하여 금리를 낮출 경우 부동산 시장 부작용 우려했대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님이 왜 why 금리 인하가 어려울 것이라고 했어? 아, 금리를 지금 인하시켜버리면 부동산 시장이 부작용이 엄청 커질 것 같기 때문에 한 6개월 정도는 요 정도를 유지하겠다, 이 스탠스를 유지하겠다라는 나름대로의 뭔가 소신 있는 발언을 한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뭐야? 우리는 일단 이거를 배워갈 필요가 있는 거라니까. 여러분들의 생각, 논거 너무나 좋아. 내가 맞아. 그래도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면접이라는 요식행위를 우리가 조금 더 벗어나서 그 생각을 뭐 드러내는 게 좋지. 지금 입장에서는 일단 이런 것들을 따라하는 게 제가 봤을 때 더 중요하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금리에 대한 방향성 어떻게 된다? 8차례 연속 어떻게 됐어요? 동결됐다. 그 말은 뭐예요? 계속 8차례가 금리가 3.5로 동결됐다는 거지. 그것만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금리 동결의 주요 배경은 뭐야? 물가래, 물가. 그러니까 이런 것을 또 세세하게 들어가고 싶은 친구들은 요거 읽어보고요. 그게 아니다. 이건 나 좀 어려울 것 같아. 넘어가라고. 상관없어. 쉽게 해야 돼요, 쉽게. 아시겠죠? 이거 그냥 쭉 넘어갈게요. 결론. 그럼 지금 가장 중요한 것보다 6개월 이상 금리 인하는 쉽지 않다. 그것만 우리가 갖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물가에 대한 얘기는 살짝 봐주면 되고요. 그리고 최근 태영건설 워크아웃 이슈에 따른 부동산 PF 위기 고조에 대해서는 뭐 그거 자체가 시장을 막 좌지우지할 정도는 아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가계부채 안정화 방안에 대해서는 자, 보세요. 아까 땡땡은행 면접에서 나왔습니다. 가계부채에 대한 이야기 질문을 했을 때 우리가 그냥 가계부채가 높은데요? 라고만 이야기하면 좀 그렇잖아요. 자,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볼게요. 안정화 방안에 대해서는 집값 기대를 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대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이 답이 무조건 맞는 게 아니에요. 이 경제라는 거는 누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요. 경제 전문가분들도 뭐예요? 그 해석을 다 다르게 한다고. 왜? 자기가 보이는 대로, 자기가 뭔가 필요한 대로 그걸 해석하니까. 근데 지금 우리한테는 그게 필요 있다 없다? 저는 필요 없다고 보는 거예요. 왜? 우리가 갖고 가야 되는 건 고객과 기업, 그 양방향의 입장을 갖고 가서 내가 이렇게 열린 직원이고 고객과 기업을 위해서 이렇게 관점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유연한 직원이고 이 회사를 위해서 이렇게 기여할 수 있는 직원이라는 걸 보여주면 되니까. 이게 우리한테 필요한 신문 읽기고 그 다음 재테크를 위한 신문 읽기는 그 다음 그렇게 활용하는 그 환경에서 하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우리한테 지금 중요한 건 뭐다? 가계부채 안정화 방안은 뭐다? 그럼 지식이 우리가 하나도 없을 수 있잖아. 그때 뭐다? 집값 기대를 꺾는 것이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면접관님. 이거 뭐야? 어디서 나왔어? 여기서 나온 거잖아. 이런 것들을 답변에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왜냐?
지금 집을 살려고 가계부채, 즉 대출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집값에 대한 뭐 고점 논란도 상당히 있었고 지금은 그러한 상태가 아니지만 그래서 가계부채가 좀 덜 일어나기 위해서는 지금 한은에서는 집값이 좀 떨어지면은 집값이 더 이상 상승하지 않으면 집 안 살 거 아니야. 그럼 가계부채도 별로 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이야기하는 거라고. 쉽게 이해됐어요? 오케이? 이 총재는 규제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가격이 안정되고 하향 조정돼야 된다 하면서 미국은 대출이 집값의 7, 80%에 달하는데 가계 부채가 높지 않은 것은 집값이 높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어려워서 넘어가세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뭐다? 하늘에서 보는 거는 가계부채 안정화 방법 뭐야? 아, 집값 좀 꺾이면 돼. 근데 그 집값이 뭐 어떤 정부의 규제로 인해서 잡히는 게 아니야. 자연스럽게 간다면 그게 될 거야. 이런 거예요. 자, 신생아 특례 대출이 가계대출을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 이거 뭐야? 신생아 특례 대출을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찾아봐요. 이게 뭔지. 이것까지는 제가 얘기 안 해줄게요. 아무튼 이러한 특례 대출이 있어. 그럼 사람들 어떻게 될까요? 그럼 또 집에 대한 우리나라 부동산 소유에 대한 그런 소유욕이 강하기 때문에 이 대출을 받아서 또 부동산을 투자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가계부채가 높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한은에서는 이게 이제 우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책 금융보다는 부동산 가격에 대한 예측이 중요한 만큼 고금리 기조를 장기적으로 가져가서 부동산이 올라갈 것이라는 기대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뭐예요? 고금리 우리 좀 더 갖고 갈 거야. 6개월 이하는 안 움직여. 왜? 가계부채 중요하거든. 그 가계부채 중요한데 그 가계부채를 좀 떨어뜨리려면 집값에 대한 그 기대감을 떨어뜨려야 돼. 그래서 우리 고금리 좀 더 갖고 갈 거라고. 부동산 올라갈 거라는 그런 기대가 진짜 중요해. 우리 한은은 그렇게 할 거야. 이게 한은의 스탠스라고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스탠스를 알면은 지금 아까 여기에서 나온 이 면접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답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1번. 이게 지금 직무 PT에서 나온 거는 이거예요. 고금리 시대냐 아니냐. 고금리 시대지 지금 기조가. 주택가격 하락할까 안 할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본 건 뭐예요? 하락할 수 있다는 거에 조금 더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면 되겠죠. 이게 정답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 제가 그렇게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럼 가계대출 방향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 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얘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면접 질문도 이 기사를 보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기사를 한번 볼게요. 이게 이어져요. 이렇게 여러분 좀 연계성 있게 좀 재미있게 하면 돼요. 재미있게. 우리가 뭐 경제 전문가가 될 거 아니야. 경제 전문가는 여러분들이 금융권 취업하고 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저한테 또 알려주면 되고. 중요한 거는 지금 그 시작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거예요. 이걸 면접에서 어떻게 활용할까? 오케이? 자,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코픽스의 상승세가 최근 어떻게 됐어? 상승했어? 꺾였어? 하락했어? 하락. 이런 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이건 방향성이기 때문에. 코픽스는 하락. 한국은행 기준금리 몇 프로예요? 3.5. 빨리 입으로 따라해. 한국은행 기준금리 몇 프로? 3.5. 자, 미국 몇 프로? 5.5. 입으로 내뱉어야 돼. 입으로.
여러분들이 opinion을 아무리 해도 면접 때 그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보다 제대로 숙지를 못해서다. 그 왜 그렇다? 말로서 하는 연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작심오일 매십면에 들어와야 된다. <laughs> 자, 3.5%에 멈춘 가운데 연내 인하 기대감마저 커지면서 시중은행의 자금 조달 비용 상승 압박도 멈춘 것으로 풀린다. 뒤에 어려우면 그냥 안 해도 돼. 그냥 코스피가 약간 하락 전환했다. 거기까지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코스피는 뭐예요, 여러분? 코스피. 이건 필기시험에도 나올 수 있잖아. 코스피 뭐야? 변동형 주담대의 기준금리래요. 별표. 이런 거는 opinion 하면서 요약을 해놓은 겁니다. 자, 코픽스는 고정형 주택담보대출의 기준금리다. OX? No! 변동형이래요. 자, 코픽스 지수가 높다는 건 시중은행의 자금 조달 비용이 줄었다 늘었다? 늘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금 조달하는 비용이 늘었다. 코픽스가 높다는 건. 그래서 어떻게 된다? 대출금리가 낮아져 올라가 높아진다는 의미지. 최근 장기간 이어진 한은의 기준금리 인상 기조는 시중은행의 예금금리를 상승시켰고 이는 대출금리로도 이어졌다는 겁니다. 자, 은행연합회 자료에 따르면 고금리 기조입니다. 지금 저금리 아니야. 최근 1년간 코픽스는 몇 프로대? 3% 후반대에서 4% 초반대를 유지했다. 이런 금리에 대한 감도 여러분들 익히는 게 중요해요. 지금 작심오일 매십경을 하는 친구들은 우리가 매일매일 미션을 하고 있잖아요. 매일매일. 그 미션이 여러분들 티포인트를 만드는데 엄청나게 도움을 줄 거예요. 이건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자소서도 그렇고요. 면접에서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해야 돼요. 이 작심오일 매십경 2가 시즌 2가 끝나도 여러분들끼리 스터디를 구성해서 그렇게 해보라고. 아시겠죠? 자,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솔솔 흘러나오고 있대. 기준금리가 0.5%에 불과했던 사실 저금리 호황기가 다시 오길 바라는 모양새죠. 여러분 잘 봐요. 그러니까 이 기사가 되게 신기한 거예요. 이거 며칠 기사야? 이거 1월 20일 기사죠. 아까 본 건 1월 11일 기사였어요. 그러면 한 열흘 사이에 기사가 다시 나왔는데 지금 기준금리 인하감이 솔솔 흘러나오고 있대. 그러니까 같은 지금 상황에 놓여 있지만 누가 기사를 쓰느냐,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다 달라진다고요. 아까 한국은행 한국은행 총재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6개월간 우리는 기준금리 그렇게 내릴 생각 없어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여기에서 쓴 기자분은 뭐야? 솔솔 나오고 있대. 누가 맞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그 근거에 대한 거는 뭐 정답이다 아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없지만 제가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저는 한은 총재님의 생각을 전 따라갑니다. 왜? 그게 안전빵이거든 나는. 그러니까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보다 시장에 대한 양방향이 있다는 거지. 그리고 그거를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왔잖아요. 급격하게 뭔가 내릴 그런 방향성은 없다. 오케이?
그 다음 기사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금리에 대한 기조, 스탠스는 지금 잘 이해했잖아요. 금리는 뭐야? 저금리야, 고금리야? 저금리, 그쵸? 네라고 고개를 끄덕인 사람들 손 들어. 아니잖아, 고금리잖아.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우리. 고금리, 고금리. 지금 고금리인데 잘 봐요. 우리가 필기라는 만약에 어떠한 시험의 요식행위를 보면, 자격증이라는 시험을 보면은 지금 현재는 저금리입니까 고금리입니까 하면 고금리 하면 돼. 답을 찍으면 돼. 근데 면접은 그렇게 돼야 안 돼요? 아니야. 항상 why가 들어가야 돼. Why와 me, why야 나. 왜? 나의 생각을 면접관 분한테 전달하는 거니까. 왜 전달을 해요? 이 사람이 이 산업에, 이 직무에, 이 기업에 관심이 있는지를 검증하는 자리거든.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시장 상황에 대해서 뭐 전문가처럼 뭔가 브리핑을 하다 그것보다 이 친구의 생각이 중요한 거거든요. Why가. 보세요. 금리에 대한 그 트렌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친구들은 막 금리 하는 뭐 보고서 다 까고 지금 다 외울 거야. 할 필요가 없어, 그거는 여러분. 왜냐면 그 금리로 인해서 결국 뭐야? 여러분들이 은행 취업을 하면 은행에 어떠한 영향이 있는지 그걸 먼저 생각해야 돼요. 그걸 뭐예요? 그게 티포인트라고. 이게 안 되고 그냥 전문가처럼만 뭔가 막 연구소만 본다? 보고서만 본다? 안 돼, 안 돼. 자, 그럼 결국 우리 연결해봐야 돼. 첫 번째, 뭘 연결해 볼 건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투자 자산, 부동산입니다. 자, 그러면 금리가 앞으로 상승이 되냐, 지금 보합을 유지하느냐, 하락하느냐에 따라서 집값이 오를 수도 있고 보합이 될 수도 있고 하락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럼 그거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해봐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 정답을 찾지 말라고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기사를 한번 볼게요. 집값 더 내려야 된다. 아니, 그 가격에 못 팔아. 집값을 갖고서도 양방향의 입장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잘 보세요. 내가 집이 있어. 그럼 뭐야? 그 가격에 난 지금 못 팔아. 요거지. 왜? 지금 집값이 하락하고 있다는 시그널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 지금 만약에 내가 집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 야, 집값 더 내려야 돼. 이게 사람 심리야. 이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업점에서 만나는 고객분들의 유형이고 그런 것도 될 수 있겠죠. 자, 조금 이거는 지금 시리즈이기 때문에 제가 좀 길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신고가가 역대 최저라는 소리예요. 지금 매스컴에서 워낙 계속 부동산 가격이 뭐 안 좋다, 더 떨어진다 계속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보는 해석하는 사람의 또 다르거든요. 근데 일단 기사만 한번 봅시다. 부동산 시장에서 매수자와 매도자의 눈높이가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더 벌어지고 있어. 그 결과 아파트 신고가 거래 비율이 사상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 그건 뭐야? 아파트는 계속 상승하는 거야 라고 하는 그 기대 시그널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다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사상 최저 수준이라는 게. 그리고 거래량이 뚝 떨어졌다. 아파트 가격 하방 압력이 더욱 거셀 수준으로 너무 어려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신문 처음 읽으면 당연히 이럴 수 있어. 무슨 말이에요? 아파트 가격 그냥 떨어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 잘 해석해야 됩니다. 무조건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지역별로 달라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게 처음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 신문에 대한 방향성을 제가 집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딱 보면 결국 뭐다? 아파트 시장이 좋으면 신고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아파트가 10억이었어. 그럼 신고가 그다음 11억, 12억, 13억, 15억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온다는 거야. 그럼 그게 안 나온다는 거 왜 안 나온다는 거야? 아, 이 시장에 기대감 좀 없다는 거거든. 이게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지역별로도 여기 나오죠? 쭉 나왔어. 그럼 왜 그러냐? 첫 번째, 고금리 충격. 지금 한국은행 기준금리 몇 프로? 바로 나와야지. 그리고 고금리뿐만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제 이러는 거예요. 면접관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앞으로 주택가격 하락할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라고 또 질문을 던졌잖아. 그러니까 우리 직무 면접 때, 직무 면접 기출이에요, 최근. 그럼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지. 네, 면접관님 답변 드리겠습니다. 최근 고금리 충격과 경기 위축 영향으로 불확실성이 높아진 집값 전망에 따라서 고가의 집을 사들이는 데 대한 심리적 저항감이 커서 아파트 신고가 비율 하락이 이어진다는 기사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저는 이러한 근거에 따라서 앞으로 6개월간은 향후 주택 가격이 보합이나 하락을 당분간 이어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엄청난 내용이 아니잖아. 이 신문 기사에 이 한 줄, 두 줄을 내 머릿속으로 옮겨오는 거야. 근데 이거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운다. 그게 아니에요. 방향성, 키워드만 알면 돼. 여기서 키워드는 뭐야? 고금리 충격, 두 번째 경기 위축, 세 번째 불확실성. 그런 이것만 내 메모지에 써놓는 거지. 이 키워드만. 쉬워, 어려워요? 쉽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결국 우리는 말로써 전달하고 말로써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럼 결국 부동산 시장, 주택 가격 하락에 대한 문제도 풀렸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볼까요? 자, 그러면 금리가 지금 이러한 상황인데 그러면 재테크라는 짠테크족들은 어쩌나? 뭐야? 파킹 통장 금리 줄줄이 인하됐대. 무슨 말이야? 한번 볼까요? 최근 시장 금리가 낮아지면서 진짜 헷갈리죠, 여러분. 근데 이게 여러분 진짜 헷갈릴 수가 있어요. 아니, 금리가 지금 고금리 기조가 된다고 했는데 뭘 또 낮아져, 이게 무슨 말이야. 그쵸? 하루만 맡겨도 연 4% 이자를 받았던 파킹 통장들의 금리가 쏙쏙 내려가고 있다. 자, 파킹 통장이 뭔지 모르는 친구들은 요 영상 제가 올려줄 테니까 요거 보세요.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자, 요거 보고요. 금리 인상기에 고금리 파킹 통장으로 인기를 끌었던 저축은행들도 새해 들어 금리를 낮추고 있대요. 업계에서는 더 이상 금리를 인상할 이유가 없어. 당분간 이 같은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다. 파킹 통장은 뭐예요? 잠깐 파킹하듯이 갖다 놓는 통장인데 지금 금리가 낮아졌다는 거는 막 금리 막 과거처럼 1% 제로 금리가 아니라 최근에 고금리에서 조금 낮아졌다는 거지. 그 뜻으로 해석해야 돼요. 왜냐면 처음이면은 여기는 금리가 낮아졌다고 하는데 저기는 또 고금리래. 이렇게 헷갈릴 수 있거든. 그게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파킹 통장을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파킹 통장이 첫 번째 어떤 통장인가? 두 번째, 이 파킹 통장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왜 파킹 통장을 이렇게 이용하는 걸까? 세 번째, 이러한 파킹 통장 중에 가장 지금 인기 있는 파킹 통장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노트에 적어놓거나 제가 권하는 건 뭐예요? 블로그로 작성해서 그러한 정보들을 많이 여러분들의 잠재 고객한테 알려주라는 거죠. 이것만 하더라도 티포인트가 된다, 안 된다? 된다. 다시 한번 영상 못 본 사람들은 요 위에 파킹 통장 요 영상을 보고요. 그럼 결국 금리의 방향성에 따라서 투자하는 상품의 종류가 달라질 수 있다, 없다? 우리 있다는 거 지금 배웠죠. 금리가 올라가거나 금리가 상승하거나 금리가 인하됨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금융 상품들이 달라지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파킹 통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금리는 키워드가 너무 크잖아요. 금리가 상승한다. 금리가 상승했을 때 어떤 투자를 할까요, 사람들이? 금리가 하락했을 때는 어떤 투자가 할까요? 이거 다 다루잖아요. 근데 그것들을 지금 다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만 일단은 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결국 금리라는 이슈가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거 지금 1편에서도 얘기했죠. 아니, 2편에서 얘기했네요. 지금 타행 고객 모셔라. 은행권 금리 인하 경쟁 뜨겁다. 이거 뭐야? 대환대출. 우리 대환대출 1편에서 얘기했네요. 2편에서 얘기했네요. 아무튼 결국 뭐예요? 지금 조금 더 낮은 금리로 고객들이 옮겨 타려고 하고 있고 은행들이 지금 마이너스가 되면서도 대환대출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고객 확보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고객 확보라고. 이게 금리라는 키워드에 연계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여러분 잘 보세요. 중요한 건 뭐예요? 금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여러분들이 석박사가 돼야 된다면 금리가 중요하겠죠. 근데 지금 우리는 뭐예요? 취업을 하는 거고 면접을 보는 거죠. 그럼 이 금리 키워드를 통해서 내가 들어가야 될 산업과 직무와 회사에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를 찾는 게 중요하고 각 기업과 고객의 입장을 이해해서 그것에 맞는 티포인트를 찾는 연습들을 지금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중요한 공부예요. 아시겠죠? 아무쪼록 오늘 영상 여러분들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23년도 하반기에 따끈따끈한 기출문제로 예시를 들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좀 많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됐으면 너무나 좋겠고요. 많은 커뮤니티에 여러분 공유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오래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생존합시다.